십자가의 포맷 효과, 이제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진 것은 모든 인류의 죄를 없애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고 그 죄를 죽이기 위해서 예수님도 함께 죽으신 사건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신 하나님의 본체로서 인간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는 인류의 죄와 바로 나의 죄, 또 여러분 자신의 죄가 다 대속이 된, 대신해서 죽게 된 십자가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됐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것이 믿음으로 고백이 되고, 어허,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었구나. 지금 내가 사는 건 그래서 죄를 가지고 사는 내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포맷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새 사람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로마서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자, 여기서 한 사람은 아담이죠. 아담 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창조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운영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운영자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 또 모든 인간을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했다는 것. 그 하나님의 형상은 빛의 형상, 사랑의 형상, 영의 형상인데 자율성을 주셨다. 그러지 않으면 진정성이 없기 때문에. 자, 여러분, 자유가 없으면 진실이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유가 없으면. 하나님은 진정한 진리 자체이시고 또 빛 자체이시고 또 사랑의 본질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죠. 그리고 인간을 지으실 때도 이제 그런 기능을, 피조물이지만 그런 기능을 주셔서 자유 선택의 기능을 주셨다. 그걸 안 주시면 로봇에 불과하죠. 그렇게 했는데 그것이 또 인간을 사탄에게 미혹당하게 되는 또 원인이 돼요. 선택을 할 수 없는 존재로 창조했다면 마귀에게 넘어지지 않았겠죠. 그런데 하나님과의 진정한 소통을 위해서 자유를 주시고 선택을 할 수 있게 하신 것, 그것 때문에 또 인간이 마귀에게 넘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인간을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 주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거죠. 그래서 이제 죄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이 됐고 그 죄로 인해서 사망이 죽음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하는 거, 우리가 이제 그 과정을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한 사람 아담의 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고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 유전자의 변질이 온 거죠. 하나님이 빛과 영과 또 사랑의 형상으로 우리를 작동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그 유전자가 고장이 나가지고 착하게 살지 않아요. 빛으로 살지 않고 또 진리를 따르지 않고 또 하나님처럼 조건 없는 사랑을 하지 않는 변질된 인간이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영광에 들어가지 못하는 인간이 되고 말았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이 속량이라는 말은 <clears throat> 아풀리트로시스라고 합니다. 아풀리트로시스. 이제 그 희랍어 단어가 아풀리트로시스 이런 단어인데, 그 속량이라는 뜻이 뭐냐면은 노예를 돈을 지불하면 노예에게 자유의 신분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예는 노예 증명서가 있고 노예는 평생 노예인데, 어떤 주인이 너가 너무 노예지만은 훌륭해서 너를 내가 양아들을 삼고 싶어 그랬을 경우에 이제 그 노예에게 이제 돈을 지불하고 노예 증서를 찢고 자유를 부여하는 거, 그거를 속량이라고 그래요. 속량.
그러니까 예수님이 인류가 죄의 노예로 살고 있다. 죄에 이끌려 살고 있다. 마귀의 종이 되어 살고 있다. 자, 이게 이제 마귀가 한 것이고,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속량을 해주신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대가를 지불해야만 속량이 되는데 예수님 자신의 생명을 대가로 지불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예수님은 죽을 이유가 없잖아요. 본체가 하나님이시고 죄가 없으셔요. 그러니까 뭐 심판을 받거나 또 어떤 형을 받을 이유가 예수님에게는 전혀 없어요. 그래서 흠없는 예수님이시죠. 근데 인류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거를 없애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해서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 죄를 죽이시기 위해서, 장사 지내기 위해서 예수님이 피 흘려서 자기 생명을 속량의 제물로 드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속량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속량, 예수님이 하신 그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자, 예수님이 우리 죄를 속량해 주실 때 돈 내라고 하지 않았어요. 내가 속량해 줄 테니까 이제 뭐 1,000만 원씩 내면 내가 너 속량해 줄 거야. 의롭다고 내가 해줄 거야. 이러지 않고 자기 생명을 그냥 드리셨다. 그래서 값 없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값 없이, 그러니까 돈을 내야만 사랑을 받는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주시는 거죠. 은혜니까. 그리고 값을 받지 않고 값 없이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래서 우리가 죄로부터 속량이 된 겁니다. 근데 이제 하나의 이건 뭐 조건이 아닌데 받아들이면, 자, 이 사실을 받아들이면 너가 자유함을 얻고 영생을 얻는다. 다 한 사람 아담 때문에 죄가 들어왔고 모든 사람이 죽게 됐는데 이제 둘째 아담이라고 바울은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둘째 아담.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이 보내셨죠. 그런데 첫째 아담은 인류를 번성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보내셨는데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그 한 사람의 죄 때문에 모든 인류가 그 유전자를 받아서 죄인이 되었고, 자, 그들을 살리는 또 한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셨는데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예수님을 둘째 아담이라고 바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죄 없는 하나님으로서 오셔가지고 대속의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으면 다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아담은 죄를 퍼뜨렸지만 두 번째 아담은 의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셨다. 자, 우리는 바로 그래서 예수님의 속량을 인정함으로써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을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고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로마서 6장 6절에 보면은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자, 옛사람은 아담의 유전자를 받은 옛사람을 말합니다. 아담의 유전자를 받아가지고 욕심, 탐심, 정욕을 가진 자아를 가진 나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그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자, 이제 요걸 믿는 거예요. 요걸 이해하고 알고 믿는 거예요. 아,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구나. 자, 그리고 죄의 몸이 죽어. 자, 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거는 아담이 물려준 죄의 유전자를 가진 나 자신이란 말이에요. 아, 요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거예요. 못 박힌 거예요. 왜 그렇죠? 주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포맷하시기 위해서 죄를 가지고 살고 죄의 욕망을 가지고 사는 나 자신을 주님이 가지고 함께 죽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됐다. 자, 죄에게 종노릇 한다는 건 죄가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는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를 인정하는 게 마귀가 아담에게 뿌린 바이러스라고 제가 어제 주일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피조물인데 피조물인 거를 인정하지 않고 나는 내가 뭐든지 할 수 있어. 자, 이게 여러분 얼마나 이게 오염된 죄의 고백인지 우리는 아셔야 돼요. 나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어.
이거는 피조물이 할 말이 아닙니다. 마귀에게 미혹을 당해 가지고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자세히 보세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고 돼 있지, 인간 너 힘으로 할 수 있어 이렇게 돼 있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것을 가르쳐 주신 거를 우리는 받아들이고 사는 거지, 내 힘으로 살 수 있어. 얼마나 사는데요? 내 힘으로 얼마나 살아요? 100년 사나요? 100년도 못 살 뿐만 아니라 그 사는 것 자체가 내 힘으로 할 수 있어, 내 힘으로 한 거야, 다 허무하고 무너집니다. 다 아무것도 아닌 것이 돼요. 또 그게 나중에는 고통스러운 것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피조물이에요. 정말 이 숨이 떨어지는 그 순간에, 야, 이게 내 의지로 내가 산 게 아니구나. 내가 밥을 먹었다고 산 게 아니구나. 내가 살아야지 살아야지 이래가지고 여기까지 온 게 아니구나. 생명이 어디서 왔지? 생명이 들어와서 내가 살았던 거구나. 내 힘으로는 단 10초도 생명을 연장하지 못한다는 거를 알게 되는 날이 온단 말이에요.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고, 아, 내 생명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살고 있는 거구나. 자, 이거를 우리가 인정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주님은 마귀가 뿌려놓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과 대등하다는 어리석은 생각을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포맷을 시켰다. 그래서 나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생명에 의해서 살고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이거를 받아들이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가 어떻게 살면 될까요? 이런 것으로부터 또 내 안에 생겨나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건강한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게 본질이니까요. 하나님이 만들고 생기를 넣어서 살아가게 했는데 이 인간이 어느 날 마귀에게 넘어져 가지고 오, 내가 하나님인데? 이러고 인생을 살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 하나님을 안 믿어요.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자기 힘으로 살아요. 그런데 그 자기 힘이라는 게 욕심, 탐심, 정욕이에요. 선악과 먹었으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인 열매를 먹었으니까, 그리고 자기가 선악을 판단해. 그런데 어떤 문제가 생겨요? 모든 인간이 자기가 하나님이니까 다 선악을 판단해. 그래서 인류 사회가 어떻게 됐습니까? 뜻이 하나가 되나요? 안 되죠. 다 하나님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매일 싸우는 거예요. 이게 힘 있는 사람이 항상 이기죠. 그러니까 전쟁이 끝없이 일어나고 죽이고 죽고. 자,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그래서 독생자 보내서 그 모든 죄악을 다 짊어지시고 대신 죽어주시고 부활하셔서 이제 나를 영접해. 그러면 내 안에 빛이 있고 진리의 영이 있고 사랑이 있어. 내가 처음 너희를 창조할 때 그 모습으로 회복이 될 거야. 그게 바로 다시 깔기. 자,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내가 포맷이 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다시 운영체계를 다시 깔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